Nice.
어우 씨, 계류 낚시하는 것 같다.
Nice.
켄토지그.
야. 사진 한번 찍어. 야, 네 번째 배스?
또 켄토지그입니다.
야, 네 번째 배스?
네, 이규종 프로님 덕분에 이게 뭐 손맛 엄청 보고 갑니다. 네.
Nice.
네. 보시면, 네, shad는 지금 날라갔네요.
와.
트레일러로 몰릭스 RA shad 3인치 fat을 썼었는데 shad는 날라가고, 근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켄토지그인데 hook이 진짜 DG 코팅이 차이가 느껴지네요.
네.
아주 강하게 박혀요. 쉽게 이게 관통력이 되게 올라가서, 그러니까 hook 표면에 특수 재질이 코팅이 되어 있는 방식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마찰력을 줄여서 더 쉽고 부드럽게 관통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뭐 여기 유속도 있고 필드가 좁아서 뭐 landing을 이렇게 막 힘을 빼면서 할 수 없는 상황인데, 뭐 관통이 잘 되다 보니까 바늘털이도 지금 아직 한 번도 없고 쉽게 낚을 수 있었습니다. 아, 철원 배스 힘도 좋고 기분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Nice.